다른 남자의 아이를 내 아이로 등록해야 한다고? 최근에 이런 게 있었어요. 부인이 애를 낳다가 죽었어요. 애는 살았고요. 그런데 이 아이는 남편의 아이가 아니라 불륜남의 아이예요. 문제는 이 아이의 법적인 아버지는 불륜남이 아니라 남편이에요. 민법상 아내가 혼인 중에 임신한 자녀는 남편의 아이로 추정한다 라는 조항이 있어서 그래요. 그러면 일단 남편은 이 아이를 자신의 아이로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록을 해야 해요. 물론 나중에 소송을 해서 아이가 자기 자식이 아니라는 판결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소송도 일단 가족으로 등록해야 가능해요. 남편이 아이를 자신의 아이로 출생신고를 하지 않고 있으면 관할 관청에서 강제로 남편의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려버립니다. 남편은 억울하죠. 내 호적이 지저분해지잖아요. 그렇다고 이 친생 추정 조항을 없앨 수도 없는 게, 그러면 정상적인 가정의 경우에 출생신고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안 됐지만 남편은 나중에 불륜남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만 가능합니다.